안녕하세요. 만끽하우스입니다. 이번에 독립작가 프로젝트가 끝났어요. 이번에 2기가 끝나고 3기는 보류. 일단은 안 하기로 했어요. 너무 지금 일정상 쉽지가 않아서. 근데 이제 2기가 끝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, 책을 쓴다는 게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한테 엄청 큰 일이라고 생각이 드나 봐요. 사실 별거 아닌데 저는 이런 마음으로 시작했어요. 책 사실 별거 없어. 별거 아니야. 그냥 다 쓸 수 있어. 누구나 쓸 수 있어. 라는 마음으로 시작했고 그걸 되게 도와주고 싶었어요. 지금까지 하기 어려웠던 이유가 무엇이었을지, 책을 얼마나 무겁게 생각하고 있었던 건지 들어보고 해결해주고 실제로 하게 해주고 싶었던 마음을 막 진심으로 갖고 있어서 이번에 이렇게 진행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결국 판매되기 시작한 지금 책도 있고, 오늘 막 얘기가 나오더라고요. 판매되기 시작한 책도 있고, 아니면 지금 내긴 너무 무섭다고 가제본까지는 나왔지만 수정해서 언제까지 내겠다라는 얘기가 현재 나오고 있는 와중이죠. 어쨌든 내 이야기를 꺼낸다는 과정이 저한테는 되게 쉬웠거든요. 왜냐면 많이 해본 사람이라. 그런데 사람들한테는 그게 쉽지 않았구나라는 지점도 알게 되고, 그리고 책이라는 걸 제가 되게 가볍게 생각했던 이유가 그냥 써서 묶어서 내면 되지. 그러니까 제가 창피만 하지만 않으면 되는 거예요. 근데 다들 제대로 된 책, 우리가 머릿속으로 그리고 있는 책이라 함은 되게 무거운 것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책을 쓰기 어렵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고, 또 어떤 게 어려웠었던 거냐면, 제가 이 책 쓰기를 하면서 가장 많이 들은 이야기가, 이 이야기를 제가 적어버리면 나인지 너무 알 수밖에 없는 사람이다. 내가 필명을 쓰건 아니건 나인지 너무 티가 난다. 이걸 걱정하시는 분이 많았거든요. 그런데 제가 그거에 대한 답변을 항상 뭐라 했냐면, 그건 선생님이 베스트셀러가 되었을 때 생길 문제다. 지금 이걸 걱정한다는 건 너무 자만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추가로 한마디를 더 드렸어요. 원래 첫 번째 작품은 그렇게 막 위대하지 않다. 너무 위대하려고 하면 어차피 책이 안 나올 거고, 일단 내보자. 일단 내고 그 다음에 또 수정해서 내보자. 실제로 베스트셀러 작가가 돼버렸어. 그럼 어떡할 거야? 선생님이 거짓말을 쓴 게 아니고 누군가를 비난한 것도 아니고 그런 거면 그런 거고, 막 누구 개인정보가 너무 심하게 드러난 게 아니면 괜찮다. 본인이 느낀 이야기를 쓴 거니까 이런 이야기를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. 저는 책 쓰기 팀에서 책을 진짜 열심히 쓴 사람들이랑 더 많이 친해진 것 같아요. 근데 책 쓰기보다 이제 형식적인 이야기에 더 꽂혀 있고 그것만 궁금해했던 분들 보면 많이 아쉬워요. 저랑 같이 책 쓰기를 안 했어도 됐는데 굳이 다른 곳에서 그냥 배워도 되고 인터넷에 다 나와 있고. 그런데 그런 분들이 오히려 좀 아쉽고, 책을 같이 썼던 사람들이 너무 좋고 그들과 나눴던 대화가 너무 좋아서 말이 왜 이렇게 꼬이는 거야.
그들과 나눴던 대화가 너무 좋아서 앞으로 책 쓰기 모임보다는 글쓰기 모임을 좀 더 해보고 싶고, 제가 3기를 보류한 이유 중에 하나기도 해요. 나는 책을 만들어주는 사람이 되면 저한테는 쉬운 것, 그리고 책이란 게 그렇게 무겁지 않는 것이라고 생각한다고 하더라도 그걸 만들러 온 사람한테는 되게 무거운 것이라고 생각하고 오니까 이 괴리감을 내가 맞추는 것도 쉽지 않구나 였습니다. 그래도 뭐 나중에 하게 될 수도 있고, 어쨌든 저는 글쓰기 모임을 조금 더 해보고 싶고, 그것 또한 제가 좀 여유로워졌을 때 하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. 아니, 다들 쇼츠를 어떻게 1분 안에 하는지 모르겠어요. 저 진짜 이렇게 몇 개 말 안 했는데도 5분 40초가 됐거든요. 진짜 다들 대단해. 아니면 내가 말이 너무 많나? 그만 말해야 되나? 오늘 동네 친구들끼리 컨텐츠 크리에이터 모임을 잠깐 온라인으로 했는데요. 온라인으로 하면서 각자 목표를 세웠고, 제 목표는 10초라도 올리기. 나는 무조건 많이 만들 거야. 양이 질을 만들 거야 라고 믿는 사람이라 그냥 어쨌든 많이 만들 거고, 지금 뭐 10초씩 올리고 이렇게 될 때 창피하더라도 되게 지우고 싶더라도 그냥 올리려고요. 오늘은 휴무일이어서 그렇게 여유롭게 지금 이렇게 길게 찍고 길게 올릴 수 있어서 오랜만에 기분이 좋습니다. 오늘의 내용을 다시 정리하자면, 책을 쓰려는 사람한테 이 두 가지 내용을 꼭 전달하고 싶어요. 그 두 가지 내용이란 무엇이냐면, 첫 번째, 책은 어려운 게 아니에요. 책은 무거운 게 아니에요. 두 번째, 제가 쓴 이 내용이 너무 개인적이고 너무 저를 특정하는 것 같아서 걱정이 되는데 어떡하죠? 에 대한 답변이, 그거는 베스트셀러 작가가 됐을 때 걱정하는 것이다. 그리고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면 그때 고민해도 늦지 않다. 첫 번째 작품은 원래 처참하다 라는 이야기까지 드리고 싶고, 이 얘기를 생각하고 책을 쓰게 되면 조금 마음이 수월할 거예요. 뭐 어차피 빠르게 실패해야 그 다음 걸 잘할 거 아니야. 그렇습니다. 망치십시오. 많이 실제 실행해보고 망치고 또 도전해보고 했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이거 사실 저한테 하는 말이에요. 요즘 제가 망치기 싫고 질문하기 싫고 그런 상황인데 그건 내일 이야기해볼게요. 감사합니다.